조선 후기 수백 년 왕조의 궁궐 깊숙한 곳. 겉으로는 화려한 비단과 의식, 하지만 그 이면에는 피보다 차가운 권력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그 중심에 한 여자가 있었다. 이름은 혜경궁 홍씨. 왕의 며느리이자 세자의 아내, 그리고 훗날 조선의 명군으로 평가받는 정조의 어머니. 그러나 그녀를 기억하는 사람들은 흔히 묻는다. 그녀는 왜 남편이 죽을 때 침묵했는가? 왜 세월이 흘러서야 붓을 들고 말문을 열었는가? 정상근 1762년 영조가 자신의 아들 사도세자를 뒤주에 가두었다는 기록을 남긴다. 임금이 노하여 세자를 뒤주에 가두게 하였다. 단 몇 줄로 남겨진 이 사건 속에서 사람들의 비명과 울음, 공포와 절망은 기록되지 않았다. 그러나 그 자리에 있었던 이들은 알고 있었다. 그것은 단순한 처벌이 아니었다. 조선 왕실 최대의 비극, 그리고 세대를 넘어 이어질 한의의 시작이었다. 그 순간 세자의 곁에는 아내 혜경궁 홍씨가 있었다. 남편을 바라보며 손을 뻗을 수 없었고 살려달라 외칠 수도 없었다. 잘못된 선택을 하면 그녀와 어린 아들 정조의 목숨이 위태로웠기 때문이다. 그녀의 침묵은 냉혹함이 아니라 살아남기 위한 외로운 결단이었다. 하지만 어머니였던 그녀에게 그 침묵은 평생을 따라다니는 죄책과 고통이었다. 그녀는 수십 년의 세월을 삼키고서야 침묵을 깼다. 아내이자 어머니이자 그리고 궁궐의 생존자로서 남긴 기록. 감정과 현실, 사랑과 공포, 진실과 미망이 교차하는 이 문장은 결국 단 하나의 질문으로 우리를 이끈다. 권력 앞에서 인간은 무엇을 지킬 수 있는가? 이제 우리는 혜경궁 홍씨의 삶 속으로 들어간다. 화려한 왕실의 그림자, 그 속에서 살아남아야만 했던 한 여성의 고독한 목소리를 따라가며 그녀가 남긴 한과 생존의 이야기를 새롭게 마주할 것이다. 혜경궁 홍씨, 본명 홍씨는 1735년 남양 홍씨 가문에서 태어났다. 그녀의 삶이 처음부터 비극적이었던 것은 아니다. 오히려 시작은 찬란했다. 명문가의 딸로 태어나 총명하고 단정한 성품을 지녔다고 기록된다. 정사과 왕실 족보에 따르면 그녀는 10세에 세자빈으로 간택되었다. 그 나이의 아이가 감히 이해할 수 없는 어른들의 세계, 그리고 조선 왕실이라는 가장 치열한 권력의 무대 속으로 발을 내디딘 것이다. 1744년 어린 소녀 홍씨는 사도세자와 혼례를 올렸다.
화려한 가례가 이어졌고 궁중에서는 세자의 장차 왕위 계승을 기원하는 축원이 울려 퍼졌다. 겉으로 보기에 이것은 영광이자 축복이었다. 그러나 궁중에 들어선 순간부터 그녀는 더 이상 어린아이가 아니었다. 그녀는 이미 왕실의 일부분, 의무와 예법, 감시와 평가의 대상이 되었다. 궁궐의 삶은 좁고 복잡했다. 규칙은 끝이 없었고 감정은 쉽게 드러낼 수 없었다. 어린 세자비는 하루하루를 배워야 했다. 말투, 걸음, 좌정, 시선, 심지어 숨 쉬는 법까지도 왕실의 틀 안에 맞춰야 했다. 잘못된 한마디는 가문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었고 작은 실수도 궁중의 혀끝에 오르내릴 수 있었다. 왕실은 개인을 키우는 곳이 아니라 인내와 침묵을 길러내는 곳이었다. 하지만 이때까지만 해도 홍씨는 희망을 품고 있었다. 남편 사도세자 역시 처음에는 다정했고 둘은 여러 자녀를 낳으며 가정을 이루었다. 정사 초기 기록에 따르면 부부 관계는 비교적 원만했고 특히 첫 해들에는 세자빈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했다. 그녀는 남편이 장차왕이 될 것을 믿었고 자신 역시 조선의 미래 왕비가 될 것을 의심하지 않았다. 그러나 이 화려한 운명의 골목 끝에서 이미 보이지 않는 균열이 서서히 생기고 있었다. 궁궐의 거대한 그림자, 영조의 완벽을 요구하는 눈빛, 그리고 점점 무거워지는 세자의 짐. 어린 나이에 궁궐에 들어온 세자비는 아직 몰랐다. 이곳은 축복의 공간이 아니라 누군가의 실수와 흔들림이 곧 비극으로 이어지는 운명의 용광로라는 것을. 그리고 곧 그녀는 사랑과 공포가 뒤엉킨 길 위에 서게 된다. 세자빈의 하루는 영광이 아니라 앞으로 맞이할 슬픔의 예고편이었다. 궁궐에서 세월이 흐르며 사도세자와 혜경궁 홍씨의 삶도 변해갔다. 처음 사도세자는 온화하고 학문을 좋아하는 모습을 보였다. 부부는 자녀를 얻었고 세자는 백성들을 생각하는 마음과 온화한 성정을 지녔다는 평가도 있었다. 혜경궁 홍씨는 남편을 지지하며 언젠가 왕비가 될 꿈을 마음속에 품었다. 그러나 그 기대는 점차 무거운 구름 속으로 사라지기 시작했다. 조선 21대 왕 영조는 철저하고 냉정한 인물이었다. 정사암은 그가 학문과 규율을 중시하고 완벽을 추구했음을 기록한다.
아들에게도 예외는 없었다. 영조는 세자의 작은 실수도 용납하지 않았고 꾸짖음과 질책이 이어졌다. 왕세자의 자리는 영광이지만 동시에 가장 무거운 자리였다. 사도세자는 아버지의 기대를 감당할 수 없었다. 그 압박은 점점 그의 마음을 잠식하기 시작했다. 정사에는 세자의 감정이 불안정해지고 분노가 폭발하는 장면들이 등장한다. 의복을 벗고 종묘에 들어가려 하거나 신하들을 공포스럽게 몰아붙였다는 기록도 있다. 이런 사건들은 단순한 기행으로 보기 어려웠다. 사도세자의 내면에서 무언가 무너져 내리고 있었던 것이다. 혜경궁 홍씨는 그 모든 변화를 가장 가까이서 지켜보았다. 남편이 때로는 따뜻하고 다정했으나 때로는 걷잡을 수 없는 분노와 공포에 휩싸였다. 그녀는 남편을 사랑했지만 동시에 두려웠다. 남편의 눈빛이 어느 순간 변하고 말이 거칠어질 때마다 그녀의 심장은 떨렸다. 이 집안의 며느리이자 세자빈으로서 어떤 감정도 밖으로 드러낼 수 없었다. 그녀는 그저 버텼다. 침묵하고 견디고 살아남기 위해 애썼다. 야사에 따르면 일부 기록에서는 세자가 극단적인 폭력성을 보였다는 이야기가 전한다. 심지어 가족과 궁녀들에게까지 불안정한 행동을 보였다는 이야기가 있으나 이는 감정적 묘사와 정쟁적 의도가 섞여 있어 사실로 단정할 수 없다. 공식 사료와 야사 사이에는 큰 간극이 있으며 혜경궁 홍씨는 에서 남편의 변화를 슬픔과 공포 속에서 묘사하고 있다. 세자의 뜻이 점점 기이해지고 나는 이를 어찌해야 할지 몰랐다. 제니, 그녀는 남편을 버릴 수 없었고 또한 자신과 자식을 지켜야 했다. 사랑과 공포, 충성과 생존 사이의 갈등 속에서 그녀는 날카로운 줄 위를 걸었다. 그 줄은 조선의 왕실 권력이라는 칼날 위에 놓여 있었고 매 순간이 위태로웠다. 이때부터 그녀의 시련은 시작된 것이 아니라 더욱 깊어지고 있었다. 1662년 조선 왕실은 돌이킬 수 없는 날을 맞이한다. 영조는 결국 사도세자를 뒤주에 가두라는 명을 내렸다. 이것은 단순한 처벌이 아니었다. 왕실 내부 갈등과 세자의 정신적 고통, 정치적 긴장이 극에 달한 순간이었다. 정사후에는 간결하지만 엄청난 무게를 가진 기록이 남는다. 임금이 노하여 세자를 뒤주에 가두게 하였다. 단 한 줄. 그러나 그 뒤에 숨겨진 절규는 역사 속에 먹먹하게 남아있다. 뒤주는 원래 곡식을 보관하는 작은 나무 상자였다.
그 안에 갇힌 사도세자는 8일 동안 물과 음식 없이 고통 속에서 생을 마감했다. 조선 왕실에서 아버지가 아들을 죽인 사건, 그것도 참혹한 방식으로. 이는 왕조의 근간을 흔드는 일이었고, 이후 역사적 논쟁이 끝없이 이어질 만큼 충격적인 사건이었다. 그 자리에 혜경궁 홍씨가 있었다. 남편이 죽어가는 모습을 보며 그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한 발 다가서면 자신과 아들 정조의 운명이 무너질 수 있었고, 목소리를 높이면 가문이 위험해질 수 있었다. 세자빈의 위치에서 그녀는 어머니로서 울부짖지 못하는 고통을 감내해야 했다. 정사 기록에서 그녀는 침묵했다. 그 침묵은 냉정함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마지막 선택이었다. 야사에 따르면 당시 일부 궁중 사람들은 혜경궁 홍씨가 남편을 외면했다는 소문을 흘렸다. 세자가 죽을 때 그녀는 차갑게 등을 돌렸다는 식의 전언이다. 그러나 이는 정사로 확인되지 않으며 감정적 비난과 정치적 의도가 섞여 있을 가능성이 크다. 전해지는 바에 의하면 그녀는 마음속으로 울부짖고 있었으나 단지 소리를 낼 수 없었다고도 한다. 그 어느 버전이든 이 장면의 잔혹함은 변하지 않는다. 사도세자가 마지막까지 부르짖는 동안 혜경궁 홍씨는 그 자리를 떠나지 못했지만 다가서지 못했다. 세 자녀를 지키기 위한 한 어머니의 본능이자 왕실의 냉혹함 속에서 살아야 했던 여성의 숙명. 그녀가 침묵을 선택한 순간 그 침묵은 그녀의 생을 갈라놓았다. 그 이후 그녀는 남은 생을 그 죄책감과 함께 살아가야 했다. 이날 이후 혜경궁 홍씨의 삶은 단순한 세자빈이 아닌 사도세자의 미망인, 그리고 정조를 지켜야 하는 어머니라는 무게로 바뀌었다. 그녀는 남편의 죽음 앞에서 울음을 삼킨 여인이었고 그 침묵이야말로 그녀가 남긴 가장 무거운 기록이었다. 사도세자가 뒤주에서 생을 마감한 뒤 혜경궁 홍씨의 삶은 또 한 번 새로운 국면을 맞는다. 남편을 잃은 순간부터 그녀의 존재는 단순한 세자빈이 아니었다. 그녀는 이제 미래왕 정조의 어머니였다. 남편이 역모의 누명을 안고 죽었고 아들이 그 후계자로 살아남아야 한다면 그녀에게 허락된 길은 하나였다. 바로 침묵과 인내, 그리고 완벽한 절제였다. 7762년 이후 궁궐은 눈에 보이지 않는 칼날이 번뜩이는 공간이었다. 누구도 사도세자 이야기를 입 밖에 내지 않았다.
영조는 자신의 결정을 정당화해야 했고 조정의 대신들은 정세를 읽어 움직였다. 홍씨는 모든 것을 삼키고 고개를 숙였다. 그녀가 들뜨거나 무너지면 아들의 운명까지 흔들릴 수 있었다. 그녀는 사도세자를 잃는 순간 자신의 감정을 묻고 어머니로 다시 태어난 셈이었다. 1776년 정조가 즉위했다. 조선 왕조의 권력 중심에 또 다른 폭풍이 불기 시작했다. 정조는 아버지의 억울함을 되새기며 왕이 되었지만 실제로 공개적으로 복수를 할 수는 없었다. 조정에는 영조의 뜻과 정치 세력이 여전히 살아있었고 정조는 자신의 어머니 혜경궁 홍씨를 지키고 동시에 왕권을 세워야 했다. 정조는 어머니를 극진히 모셨다는 기록이 있다. 정사무에는 정조가 종종 어머니를 찾아뵙고 예를 올리는 모습이 언급된다. 하지만 그 애틋함 뒤에는 서로가 감당해야 할 무거운 과거가 있었다. 홍씨는 아들의 왕위가 안정되기 전까지 사도세자의 이름을 입에 올릴 수 없었다. 그녀는 왕의 어머니라는 자리에 있으면서도 세자의 아내라는 이름 속에서 여전히 울고 있었다. 야사에 따르면 일부 전승에서는 정조가 어머니를 지나치게 보호하고 그 그림자 속에서 홍씨가 궁중 세력과 거리를 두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진다. 하지만 이는 감정적 해석이 섞인 것으로 공식 기록에서는 그녀가 절제된 태도로 왕실을 지킨 한 사람으로 남아있다. 왕대비가 된 그녀는 화려한 보위를 누린 것이 아니라 침묵으로 왕조를 지탱한 존재였다. 세월이 흘렀다. 사도세자의 죽음에서 시작된 상처는 완전히 아물지 않았다. 그러나 홍씨는 끝내 쓰러지지 않았다. 그녀의 생존은 단순한 정치적 성공이 아니라 어머니로서의 처절한 사명이었다. 남편의 죽음 앞에서 할 수 없었던 지킴을 아들을 통해 이루려 했던 것이다. 그녀는 왕실 권력의 심장부에서 살아남았고 그 침묵의 무게로 조선을 이어냈다. 그리고 오랜 세월이 흐른 뒤 그녀는 마침내 입을 열게 된다. 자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 묻어둔 이야기를 세상에 꺼내기 위해서. 그 기록이 바로 이다. 세월은 무심하게 흘렀다. 사도세자의 죽음으로부터 수십 년 후 혜경궁 홍씨는 이제 한참을 살아온 노년의 여인이 되어 있었다.
그리고 그 긴 시간 동안 그녀는 늘 같은 기억 속을 걸었다. 남편의 고통, 자신의 침묵, 아들의 즉위, 그리고 권력을 둘러싼 끝없는 의심들. 시간이 부드럽게 치유해주기를 바랐지만 상처는 오히려 더 깊게 자리 잡았다. 마침내 그녀는 붓을 들었다. 그 이야기는 억울함의 호소였고 후대에 남기고자 한 처절한 증언이었다. 그 기록이 바로 셰르칸 탄치엔 다치벨 주루리럴 셔리이다. 은 단순한 회고록이 아니다. 그것은 살아남은 자의 기록이다. 사도세자와 함께 죽을 수도 있었던 여인이 오로지 아들을 위해 눈물을 삼키며 버텨낸 세월의 응어리가 담긴 문장들이다. 그녀는 기록 속에서 남편의 광증을 기술하며 그 고통을 지켜본 자신의 무력함과 절망을 토해낸다. 정사 평가에 따르면 은 감정과 현실이 교차된 개인 기록이지만 동시에 왕실 내부의 분위기와 사도세자의 내적 변화를 이해하는 중요한 자료로 인정된다. 그러나 이 기록을 둘러싼 논쟁도 존재한다. 일부 학자들은 이 감정에 치우쳤다고 말한다. 남편의 죽음에 대한 죄책감, 자신이 할 수 없었던 선택들, 그리고 권력 속에서 살아남아야 했던 고통이 기록을 색칠했다고 말이다. 반면 다른 학자들은 그녀가 오히려 지나치게 절제했다고 평가한다. 자신과 아들을 보호하기 위해 진실의 일부를 감추고 정치적 균형을 유지하려 했다는 것이다. 공식 기록과 개인 기록이 충돌하는 지점에서 은 단순한 사료가 아니라 인간의 고백이 된다. 일부 전승에서는 혜경궁 홍씨가 을 남기며 오히려 스스로의 억울함을 증명하려 했다는 해석도 있다. 전해지는 바에 의하면 그녀는 생전의 주변에게 이 기록이 단순한 회고가 아니라 후대가 진실을 이해해 주길 바라는 마지막 수단이었다고 털어놓았다고 한다. 이는 확인되지 않은 설이지만 그 감정적 무게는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니다. 은 지금도 역사 연구자들에게 논쟁을 불러일으키는 문헌이다. 그것은 진실과 해석, 사랑과 두려움, 역사와 인간 사이의 치열한 간극을 보여준다. 그녀의 기록은 완벽한 진실이 아닐 수도 있다. 그러나 그것은 진실을 향한 한 인간의 몸부림이었다. 고통을 숨기거나 미화하지 않고 세상에 남긴 가장 인간적인 기록.
바로 그 점에서 은 역사와 문학을 모두 품은 독특한 증언이 된다. 혜경궁 홍씨는 1816년 긴 생을 마치며 조용히 눈을 감았다. 세자빈으로 궁궐에 들어온 소녀는 사도세자의 비극과 정조의 즉위를 거쳐 왕대비의 자리까지 올랐다. 그러나 그녀가 남긴 이름 위에는 언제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화려한 금문, 진맨 속에서도 그녀의 마음은 늘 뒤주 앞 그날의 울음으로 멈춰 있었다. 세상은 그녀를 권력을 지킨 인물로 기억할지 모르지만 그녀 스스로는 아들을 지키기 위해, 그리고 자신이 사랑했던 남편의 이름이 역사 속에서 완전히 사라지지 않도록 버텨온 한을 품은 인간이었다. 역사는 종종 승리자나 권력자의 기록을 중심으로 만들어진다. 하지만 혜경궁 홍씨의 이야기는 그와 다르다. 그녀는 승자도 패자도 아닌 살아남은 자였다. 그녀가 남긴 가장 큰 업적은 권력의 유지가 아니라 정조라는 인물을 지켜낸 것이다. 정조가 살아남았기에 조선은 또 한 번 빛을 볼 수 있었고 개혁과 문화적 번영에 잠시나마 꽃을 피울 수 있었다. 그녀는 칼을 쥐지 않았으나 가장 거센 정치적 폭풍 속에서 아들을 지키기 위해 온 존재를 걸었다. 정사 기록은 말한다. 혜경궁 홍씨는 예법을 지키고 침착하며 궁중 질서를 따랐다고. 그러나 이런 문구 뒤에는 보이지 않는 감정과 무게가 숨어 있다. 그녀의 침묵은 굴복이 아니라 어머니로서 마지막까지 선택한 전략이자 방패였다. 역사 속에서 침묵이 때로는 가장 큰 저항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인물이다. 그녀의 삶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단순하지 않다. 권력 앞에서 인간은 어디까지 자신의 감정을 버릴 수 있는가? 사랑하는 이를 잃은 뒤에도 또 다른 사랑을 지키기 위해 살아야 할 때, 그것은 비겁함인가? 혹은 용기인가? 지난 세월 동안 많은 해석이 뒤엉켰다. 어떤 이는 그녀를 냉정했다고 말하고 또 어떤 이는 그녀를 누구보다 강한 어머니라고 부른다. 진실은 그 중간 혹은 그 어디에도 속하지 않을 것이다. 어쩌면 가장 정확한 표현은 이것일지도 모른다. 그녀는 슬픔 속에서 살아야 했던 가장 조용한 영웅이었다. 세상은 사도세자의 죽음을 왕의 분노로 기록했다. 그러나 혜경궁 홍씨의 마음속에서는 그것이 단순한 정치적 사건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 인간이 자신의 세계가 무너지는 순간을 목격한 비극이었고, 그 뒤를 살아가야만 했던 길이었다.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말한다. 때로는 울부짖는 것보다 묵묵히 견디는 것이 더 큰 용기라고.